어쟁 어쟁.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키트 순위입니다. 하하하하. 오랜만에 돌아왔죠? 자, 키트 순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 신규 키트, 짜란, 광부 스킨이 나오면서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맞아, 신규 키트가 나왔네. 신규 키트 가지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또는 자기가 따로 가지고 싶은 키트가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에 자기가 원하는 키트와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구독은 꼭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자, 5tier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래시 키트, 실더 키트, 워리어 키트 똑같고요. 4tier도 trapper 키트, bounty hunter 키트, 잭 키트 이렇게 거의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3tier부터는 세분화되어 있었죠. 공격형, 서포트형, util형이 되어 있었는데요. 공격형은 콤피 키트, 프레야 키트, RS 키트, 트리니티 키트가 있고요. 서포트형 키트는 불칸 키트, 멜로디 키트, 그리고 이번에 신규 키트, 광부 키트가 있습니다. 광부 키트는 상대방을 죽이면은 상대방 시체가 돌로 변해서 그 돌을 꽝꽝꽝 쳐가지고 자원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그 자원을 획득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티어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갑옷이 높을수록 더 많은 자원을 얻는 것 같은데 그것도 랜덤이어서 저는 차라리 낚시꾼을 쓸래요. 하하하. 자, 그럼 다음 3tier의 util형은 쿠키 키트, 산타 키트, 스모커 키트, 필러 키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tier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2tier는 util형이 없고 공격형과 서포트형만 있습니다. 공격형은 마법사 키트, 사신 키트, spirit catcher 키트, 바네사 키트, 눈사람 키트, 파이로 키트, 우지 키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서포트형은 빌더 키트, 농부 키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농부 키트가 3tier에서 2tier로 올라왔구만. 그래도 강부보다는 농부가 좀 더 안정적으로 자원을 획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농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신규 키트가 안 좋은 거는 굉장히 오랜만이구만. 처음인가? 오랜만인가? 자, 그러면 대망의 1tier도 알아봐야겠죠. 자, 1tier의 공격형은 에어리 키트, 바바리안 키트, 이거는 국룰이죠. 그리고 레이븐 키트, 아처 키트입니다. 하하. 아처 키트가 버프를 먹고 나서 석궁보다 에메랄드가 한 개 더 싸졌어요. 에메랄드 6개로 구매할 수 있고요. 그냥 석궁보다 아처 전용 무기가 데미지가 더 세다는 사실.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엘더트리가 완전 버프를 먹었었는데 엘더트리를 초 카운터하기 좋은 1순위 키트, 아처 키트입니다. 하하, 최고구만.
그리고 서포트형도 알아볼게요. 서포트형은 낚시꾼 키트, 제빵사 키트, Beekeeper 키트가 있고요. 왜 Beekeeper 키트가 1tier로 올라왔냐면은 이번에 러쉬를 좀 막으려고 죽으면은 기지에 쌓여있는 철들이 40% 정도가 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Beekeeper의 별통에서 나오는 자원으로 부족한 사라지는 자원들을 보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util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util형은 예티 키트, 아울로트 키트, 그리고 제이드 키트, 보이드 리전트 키트가 있고요. 대망의 엄청난 버프를 먹은 엘더트리 키트가 있습니다. 엘더트리가 배드워즈 초창기에 엄청나게 사기 키트로 유명했었죠. 지금 엘더트리가 그 초창기 시대의 능력 그대로 거의 돌아왔습니다. 체력이 10씩 거의 차고요. 엘더트리를 초반에 성장하지 못하게 막거나 아처 키트나 바네사 키트로 견제를 하면서 피를 깎아놔야 될 것 같아요. 엘더트리 키트 제가 한번 해봤는데 엄청 사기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죽으면은 팀 생성기에서 쌓여있던 철들이 사라진다는 점이 엄청나게 크게 아깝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 죽기 위해서는 갑옷이나 체력 같은 거를 짝짝짝 엄청 잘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 죽게 뭉쳐다니거나 멜로디나 갑옷이나 자원 같은 거를 빠르게 확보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키트 순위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니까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 안녕.